순하게 생겼다고 세상 물정 모르는 것처럼 착하게 산다고 나를 호구로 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얕보이지 않으려 강건한 태도를 보였다가 오히려 잘 지내던 사람과 갈등을 겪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나쁜 사람은 걸러내고 착한 사람과 더 잘 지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례에는 무례로, 친절에는 친절로 대하면 됩니다. 나에게 무례하게 대하는 사람이 있다면 즉시 받아쳐야 합니다. 머뭇거리거나 반박을 못하고 침묵하는 순간 나는 호구로 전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무례함에 즉시 반박하게 되면 무례함을 멈추게 하는 동시에 만만한 사람이 아니라는 인상을 주게 됩니다. 그 후에는 역으로 친절함과 협력적인 관계를 형성할 수 있게 된다는 조사 결과도 있습니다. 스페인의 작가이자 예수의 신부였던 발타자르 그라시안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쁜 매너는 이성도 정의도 깨뜨리고 만다. 그러나 세련된 매너는 싫은 것도 잘 보이게 한다.
남을 위하는 태도와 생각에서 비롯된 행동을 매너라고 하죠. 이런 친절함과 배려는 사람들에게 존경과 신뢰를 줄 수 있습니다. 나에게 누군가 실수를 했다고 가정해봅시다. 평소 무례했던 사람과 친절했던 사람에게 보이는 반응이 분명히 차이가 날 것입니다. 매너는 존중받을 만한 사람에게만 주어야 합니다. 모든 것을 다 받아준다고 착하고 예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싫은 것이나 곤란한 상황에 적극적으로 대처하고 그 감정을 잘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이런 무례와 선의를 구별하여 상황에 맞는 적절한 대처를 해야 할 것입니다. 누구나 처음은 있습니다. 처음이라 잘 모른다고 무시당해야 할까요? 싫으면 싫다는 소리도 하고 화가 나면 화를 낼 줄 알아야 합니다. 반대로 좋으면 좋다는 표현을 하고 기쁘면 소리내 웃을 수 있는 사람이 잘 사는 것입니다. 내가 만만해 보이나? 왜 나만 못 살게 굴지? 라고 속으로 끙끙 앓기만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무례가 오면 딱 그 두 배만큼 무례하게 대하고 친절하게 다가오면 두 배만큼 친절하게 대하면 되는 것입니다. 유하지만 만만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확실히 보여주는 것만이 나를 제대로 보게 만드는 최선의 방법인 것입니다. 주위를 보면 호구 취급을 받았다는 사람들은 많은데 남을 호구 취급했다는 사람은 한 사람도 본 적이 없습니다. 나는 친해지고 싶어 장난도 치고 말도 편하게 했는데 그 친근함의 표현이 상대로 하여금 불편함을 느끼게 했다면 어떨까요? 그 상대는 나의 장난에 아무런 불편함도 얘기하지 않고 웃으며 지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은 주변에 자신을 호구 취급하는 무례한 사람이라며 내 욕을 했다고 합니다. 그 사람도 상처를 받았겠지만 나 역시 큰 상처를 받게 되었습니다. 정말 순수하게 잘 지내고 싶어서 한 행동이 오히려 역효과를 내고 만 것이지요. 골치가 아픕니다. 이럴 때는 그냥 가식 없는 평소의 내 모습으로 지내는 게 최선입니다. 가깝지도 않고 멀지도 않게 지내며 주변에 피해만 주지 않으면 되는 것이지요. 우리는 언제 어느 때든 할 말은 하는 사람이 되어야겠습니다.
그래서 절대 호구도 되지 말고 남들을 호구로 만들지도 맙시다. 오늘 갈비찜도 소주도 명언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We've been so good, nothing comes between us.
참이슬로 좋은데이였습니다.
No one rains on our parade.
감사합니다.
But since lately, we've been getting sleepless, not taking it day by day. I know we're going through it, but isn't that what love is about?